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박사입니다. 요번 시간에는 황금백조를 노란 색깔 우아하고 예쁜 황금백조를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이게 바로 황금백조 몸통인데요. 여기에 입이거든요. 날개를 펼친 상태인데 이렇게 붙일 겁니다. 자, 황금백조는 황금백조답게 꼬리가 이렇게 생기면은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갈매기 같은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꼬리에다가 합체! 어머, 자, 합체. 오! 황금백조는 꼬리가 제비 같아요. 황금백조가 되었고요. 이제 몸에는 예쁘게 이런 보석 같은 것도 박아야겠네요. 이렇게 예쁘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자, 내망의 하이라이트 눈. 눈은 우아하게 감고 있는 걸로 했어요. 자, 우아한 눈을 붙여줍니다. 우아하고 예쁜 눈 하면은 조금 입체적으로 하면 짜잔! 우아하고 예쁜 황금백조 완성! 자, 황금백조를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한번 황금백조님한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얘가 5살로 만들었거든요. 안녕, 황금백조야? 안녕, 나는 안녕, 나는 황금백조야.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자, 황금백조 되게 잘 만들었죠? 보여드릴게요. 아무 말 안 합니다. 여기 뒤에 오면 이런 것도, 이런 흰색 다이아몬드, 그리고 이런 파란 색깔 아쿠아마린이 있는데요. 예쁘죠, 얼굴. 끝!
여러분들 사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게 만들게요. 자, 이거 굳히고 더 예쁘게 만들어질 때까지 이제 예쁜 백조로 돌아올 건데 잠깐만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 꽃게에도 노란색 있네요. 다행이네. 자, 더 예쁘게 예쁘게 황금백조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날개가 심심하니까 줄이나 한번 달아볼까요? 아야. 자, 황금백조 좀 심심하니까 조금만 더 이상한 것들을 노란색으로 막아버릴게요. 얘는 되게 예뻐요. 그래서 틈만 나면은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는 그 아주 올바른 백조입니다. 이름이 황금백조라고 해서 그렇게 성질이 난폭한 게 아니에요. <laughs> 박사님 잠깐만요. 황금백조 아직 다 못 만들어. 어머. 이렇게 보면 심심해요. 그래서 이 박사는 자, 여러분들 뭐 만드는지 비밀입니다. 아직. 박사님 잠깐만요. 뭐 만드는지 아나요, 여러분들? 꽃갈모자 만드는 거라고요? 아니요. 저 뭐 만드는지 비밀. 자, 정체 알려드릴게요. 바로바로 왕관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왕관. 여러분들 왕관 만드는지는 꿈에도 몰랐죠? <laughs> 왕관 만드는지는 꿈에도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박사가 거짓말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왕관을 뒤에도 꽂고 여기에도, 오, 굳었다. 여기 다행이다. 저 조그만한 요거를 달아고 하나 더 달아주고, 어머, 이거 부셔질 뻔. 후, 되게 힘듭니다, 여러분들. 자, 완성됩니다. 그리고 금왕관이에요. 금백조답게. 자, 마지막 한 개. 뿜, 빠바밤, 뿜. 에이, 마지막 한 개 아니. 뜬, 뜬, 뜨드든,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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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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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뚜두둔, 뜬, 뜬, 뚜두둔. 자, 괜찮나 이게? 너무 왕관이 큰가? 왕관 있는 게 좋나요? 왕관 없는 게 좋나요? 에이, 그냥 왕관을 조그맣게 합시다. 조그맣고 귀여운 조금 해야 돼. 됐나요? 에이, 아니다. 이렇게 여기 제거라도 합시다. 세 개 제거. 어머, 안 돼! 클레이가 옷에 잘 묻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쭉 이렇게 해서 해주세요. 쭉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노란색 클레이 깨끗한 거 남으면 지지한 클레이에다가, 지지한 노란색 클레이에다가 깨끗한 노란색 클레이로 지지한 것들을 막아버려야겠네요. 혹시 이런 거 황금백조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 보면서. 황금백조 몸통은 어떻게 만들었는지는 안 알려줄 거예요. 나중에 우리 집 스튜디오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달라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깨끗한 클레이를 이렇게 밀어서 닫아주면 돼요.
되게 예쁘죠? 뭐, 아, 빨리 씻는다. 뭐, 몰라.
이들령 그만 사.
네? 네, 잠깐만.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자, 이렇게 하면 황금 백조 완성. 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뚱. 예쁘죠?
6시 20분이야.
안녕.